안녕하세요. 자, 오늘은 오목을 찍도록 하겠습니다. 야, 도영아. 검은 바둑들은 여기다 놔두는 거야. 자,
반죽하자.
이제 시작하겠습니다. 야, 근데 카메라 보지 마.
안녕.
반말하면 안 되지? 자, 도영아 빨리 해. 먼저. 자, 도영이 미안해. 도영이 먼저. 아이고, 허리야. 역시 이거 쓸만하네. 네. 자, 생각을 하면 도영이가 제일 유리하죠. 도영이가 3학년이고 도영이가 1학년이니까.
응? 왜 거기 대주니?
도영이는 자기만의 창의적인 생각이 있어.
내가 뭐 할 게 있거든?
도영이는 항상 자기의 창의적인 생각이 있거든. 그래서 항상 승리를 이끌지. 하, 도영이한테 한 번 진 적이 있었지.
응, 내가 한 번 이긴 적이 있었어. 한 번 정도는
도영이가 3개 놓으라고 했을 때 이겼지. 계속 이겼지만 도영이가 결국엔 형을 한 번 이겼어.
그럴 수 있지.
도영이 하셨다.
응.
얘가 일단 허무하네.
도영이가 너무 생각을 못해.
자, 카메라는 그대로네. 자, 도영아.
네.
야, 아까 전에 도영이가 도영이 이겼기 때문에 이번에는 도영이 제일 처음에 두 개 놔. 두 개 놔둬. 도영이 두 개 놔두고 시작. 자, 제가 캐스터처럼 하겠습니다. 와, 지금 김도영은 좋은 수라고 해야 되나. 김도현은 지금 뭐하나요? 딴짓하가 되네요. 자, 3을 만들어봤자 할 만한 게 있죠.
응? 뭐 하는 거요?
뭔지 알겠다. 이따가 3 만들걸.
뭐라고? 왜 자꾸 이러는 거요?
거기 아니야, 도현아.
다리를 좀 맞추죠.
그래, 다리 이렇게 맞추자. 한 칸씩 올린 것 같은 기분이야.
도영아, 멍청하게 뭐하냐. 도영아, 너가 졌어.
내가 졌나?
야, 잠깐만. 야, 이렇게 있었을 때 여기 놔뒀으면 이겼잖아. 아, 여기 놔뒀으면 김도영이 여기 놔두지. 끝이야.
어쨌든 내가 이긴 걸로 판정.
자, 그럼 이번 도영이 3개 놔두고.
이번 판이 마지막 대결이야.
난 여가할 때 좋은 수를 알고 있지.
그럼 무조건 막아.
도영이는 그냥 보통 사람들이 하는 그냥 보통적인 수라고 볼 수가 있지.
아무리 그래도 이건 막아둬야지. 혹시 모르니.
누가 이길까요?
무진동 하는 거요.
자, 제가 한번 예측해보죠. 아마도 도윤이가 질 것 같네요. 아, 김도영 멍청하게 잘하네요. 아, 멍청하게 잘하네요.
아, 이런 내가 다 이겼는지 못했군.
아닌데? 아, 이게 3-3이야.
3, 3?
3, 3. 뚫려있잖아. 하나 빼. 이거 뺀다고 안 되지. 이거 4개 중에서 하나 빼.
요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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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거?
응.
네. 하고 난다. 응.
또 3수. 아, 3-4네. 3-4. 도영이가 이겼다.
뭐, 3, 4?
2. 3 뚫리고 4. 도영이 승. 3-3이 됐다가 3-4로 바뀌었어. <laughs> 바바바바바바밤.
아, 도영이 자기가 자기 한 것도 모르고 있어, 그지?
자, 이렇게 하면, 도윤이가 이긴 거고요. 도영이는 딱 한 번 이겼네요. 2대1로 도윤이가 이겼어요. 저 그냥 원래 3판 2선승제로 하려는데 그냥 3개 하면 어떻게 될지 궁금해서 한번 해보자고 했어요. 제가 그럼 이따가 3탄 찍을게요. 2탄은 좀 늦게 찍었네요.